최근 그 자동차 부품 인증 관련해서 문제가 많아서요. 제가 KAPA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어요. 대만 지회 조직도, 충남 지회 조직도 이게 무슨 협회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예, 마치 어, 그 어, 무슨 단체, 노동조합 단체처럼 무슨 협회가 쭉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정품을 써야 돼. 그 회사가 봐봐, 기업을 망가뜨리는 방법인데, 만약에 현대차가 그 회사에 정품을 사용해가지고 부품 하나하나 설계 다 했을 거 아니야. 안전을 위해서 그 차에 맞는 거. 그렇게 했는데, 어, 이제 보험사에서 사고 나면은 이 카파가 얘기하는데, 어, 대체품을 써라. 대체품 그 단가에 만들 수 있는 게 중국밖에 더 있어? 중국 재고 처리해 주는 거지. 근데 그걸 만약에 달아가지고 그 차를 타고 가다가 큰 사고가 나서 죽었단 말이야, 사람들이. 응? 그렇게 되면은 보험사를 상대로 하나, 아니면 카파를 상대로 하나, 회사, 자동차 회사를 상대하나. 이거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. 자, 아니 이게 내 팔이야. 내 팔이 다쳤다고 해가지고 남의 팔 갖다 필 수 있어? 어? 그게 맞는 게 있는데. 어? 얘네들 보면은 수익 구조가 인증을 해주, 대체 부품 인증을 해줘야지. 응? 인증비 받을 거 아니야. 이걸로 수익 구조를 만다, 만든다는 거야. 그러면은 수익을 올리려면 인증을 존나 많이 해줘야 되겠네. 응? 이게 굉장히 문제 있어요. 응? 지금 뭐 윈도우 문, 문, 문짝도 있어. 와, 씨. 어? 또 본네 지오바 뭐 지금 간단한 거 있는데 계속 얘네들 수익 확충을 위해서 중국 거를 많이 해주지 싶어요. 그리고 이거 아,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 망가뜨리려고 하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. 봐봐. 자동차 회사 그 밑에 산하 어때? 부품 만들어가지고 그거 꾸려나간단 말이야. 근데 중국에서 나온 이러한 저가 쓰레기들을 보험사 해가, 어, 보험사 비용 줄인다는 건 개소리고, 어, 이렇게 한다는 거는 우리나라 자동차 부품 회사 다 망가뜨리려고 하는 거예요. 어? 굉장히 문제가 있어요. 아니, 저가로 들어오는데 어떻게 그 판매를 하겠어? 예? 이건 굉장히 정부가 굉장히 빨대 꽂고 있는 것처럼 그래 보인다. 어, 안 좋아. 어, 느낌이 쎄해. 또 중국 넘어가는구나 싶어요. 다 망가뜨리네. 음.